안녕하십니까, Unfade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유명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의 주가가 최근 10년 새 최고점을 찍었어요. 지금 최고점이죠. 최고점을 돌파했는데 카카오가 다음이 2014년 10월에 합병을 했어요. 이 당시에 두 회사 간의 합병이 큰 시너지 효과를 낼 거라고 투자자들이 판단을 하면서 주가가 단기간에 대폭 올랐지만 이러한 기대감이 다르르 죽었죠. 실제 실적이 나와보니까 그렇지 않은 거죠. 하지만 다시 2017년에 호실적을 발표하자 이제 진짜 카카오가 달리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주가가 올랐지만 다시 또 18년에 실적이 안 나오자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오르고 있는데 최근에 주가는 왜 이렇게 오르고 있나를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 사실 카카오톡을 안 깐 분은 거의 없죠. 2G폰 사용자를 제외하고 이제 3G폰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무조건 카카오톡을 깔았죠. 이 카카오톡이라는 인기 있는 앱 덕에 이러한 폰까지 나왔습니다. 2G폰 사용자를 위해서 나온 것 같은데 이 카카오톡 어플을 <laughs> 사용할 수 있는 따로 키까지 있는 카카오톡 전용 폰까지 출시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요, 카카오톡의 앱은 정말 국민적인 앱이죠. 제가 더 이상 사실 설명할 필요도 없죠. 과거에 2013년 1분기에 3천만 명 정도 우리나라에서 사용했었어요. 그리고 조금씩 늘어나고 있었는데 최근 보면 거의 이제 한계에 다다른 상황입니다. 그렇게 크게 사용자가 늘어나지 않고 있어요. 전체 우리나라 국민이 5천만 명인데 카카오톡을 이용하는 MAU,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이제 거의 정점에 다다랐습니다. 이제 그러면 더 이상 이 성장도 없는 이 플랫폼 기업인 카카오가 왜 최근에 주가가 오르고 있냐? 2018년만 하더라도 그 당시 제가 주가가 2017년에 올랐다가 다시 떨어졌다고 했는데 이때만 보더라도 매출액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영업이익이 생각보다 크게 늘어나질 못합니다. 1분기에서 3분기까지는 영업이익이 꾸준히 늘어나고 그리고 이익률 역시 개선되지만 4분기에 영업이익률이 제대로 나오지 않게 됩니다. 왜 4분기 한 번이라도 안 나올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4분기가 광고업 쪽에서는 굉장히 성수기인 시기입니다. 광고 매출을 보시면 딱 봐도 4분기가 연간으로 분기 중에 가장 높은 매출을 거둔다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2018년 4분기에 다시 영업이익이 안 나오면서 주가가 폭삭 주저앉았는데 2019년에 다시 변화의 바람이 찾아옵니다. 실적에 있어서 변화의 바람이 찾아오는데 매출액은 역시 꾸준히 성장을 하는데 이제 봐야 될 게 영업이익이겠죠. 영업이익 역시 작년 같았으면 1분기에서 3분기까지 꾸준히 성장했지만 이번에는 4분기까지 꾸준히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익률 역시 꾸준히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최근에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가 바로 실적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만 해도 카카오가 다음과 합병을 하기 전에 실적만 보더라도 당시의 영업이익률이 거의 50%에 육박했어요. 아니 50%가 나왔었죠. 50%, 50%가 나왔었는데 물론 광고 선전비를 너무 늘릴 때는 낮은 영업이익률이 나오긴 했는데 여튼 간에 굉장히 높은 영업이익률을 내고 있었어요. 다음 자체로 따로 보게 되면 다음은 우리나라에서 네이버에 밀려서 2위 포털 업체이다 보니까 사실 영업이익이 크게 늘어나지는 못했는데 비교적 그래도 안정적인 영업이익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업체가 2014년 10월에 합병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서 이 두 업체가 합병을 하게 되면 비용적으로 절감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두 업체가 합쳐지면 시너지 효과를 분명히 낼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그 당시 주가가 굉장히 급상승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합병을 하고 나니 14년 10월에 합병을 해서 이제 첫 실적을 내놨어요. 확실히 시너지 효과가 있구나라는 결과를 내놓지만 그 다음부터 실적이 별로 안 좋아지게 됩니다. 650억 원의 실적을 냈지만 1년 뒤에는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나게 되죠. 바로 이유가 있죠. 이 당시에 매출액보다 1년 뒤에 매출액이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영업비용은 매출액과 다르게 오히려 더 늘어나면서 이러한 영업이익률 하락을 부추겼습니다. 여태까지 영업이익 추이를 보시면 이때 합병을 시작했는데 사실 2019년 4분기 이전까지 이때 실적이 분기 영업이익 최고 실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영업이익이 다음 분기에 하락세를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15년에 바닥을 찍고 영업이익이 매년 개선되다가 이렇게 해서 17년에 주가가 크게 상승했지만 18년에 다시 실적이 생각보다 나오지 않게 되자 주가가 하락했는데 이번 19년 4분기에 드디어 합병하고 나서 최고의 영업이익을 거두게 됩니다. 그 이유를 먼저 알아보기 전에 이제 19년 1분기부터 카카오는 사업 부분을 기존 광고 컨텐츠 기타 부분에서 크게 플랫폼과 컨텐츠로 나누게 됩니다. 이제 플랫폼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카카오톡 비즈니스, 그 다음에 이제 포털비즈, 다음이 영위하고 있는 포털비즈, 그리고 신사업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페이 같은 신사업 부분으로 해서 플랫폼 부분으로 묶여지게 되고, 그리고 콘텐츠는 게임, 그리고 멜론을 인수합병했죠. 뮤직 부분, 그리고 유료 컨텐츠인 카카오 페이지, 그리고 IP 비즈니스 기타 부분을 해서 이제 콘텐츠 부분과 크게 플랫폼 부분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실적을 보시면 역시 신사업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매출액이 더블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털비즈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음의 성장률이 <laughs> 네이버에 워낙 밀리다 보니까 사실 크게 성장을 못합니다. 이렇게 매출액이 그냥 플랫하죠. 톡비즈는 그래도 카카오 커머스 이런 효과로 매출액이 생각보다는 크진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증가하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다음 포털 부문보다 카카오톡, 이 카카오톡 비즈니스 부분이 더 돈을 못 번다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이 다음보다 카카오가 훨씬 사용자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업에서 돈을 못 벌고 있죠. 하지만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포털비즈는 19년 4분기 최근 분기까지 역시나 플랫한 매출을 보여주고 신사업은 역시나 큰 매출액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이 바로 톡비즈인데 이 톡비즈 부분 매출액이 무려 1년 만에 1,000억이 증가하게 됩니다. 물론 신사업 부분도 400억이 증가하긴 했지만 이 톡비즈 매출액이 1,000억이나 증가하면서 이번 영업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사업 부분별로 이제 매출액 증가율을 보게 되면 톡비즈 부분 매출이 무려 54%, 포털비즈는 뭐 그냥 괜찮게 성장을 했고 신사업 부분은 원래 볼륨이 그래도 좀 적다 보니까 크게 성장을 하긴 했죠. 그리고 게임과 뮤직은 크게 성장을 하지 못하고 유료 콘텐츠 분야와 IP 비즈니스 분야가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영업이익에 큰 도움을 준 거는 확실히 톡비즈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이 지금 매분기 개선되고 있는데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 보면 바로 여러분들도 아마 사용해 보시면서 느끼셨을 겁니다. 바로 요게 추가됐죠. 여기 카카오톡 앱 채팅창 맨 상단에 이러한 광고 매출이 추가됐습니다. 이 하나, 정말 이 작은 하나가 엄청난 효과를 낸 거죠. 정말 엄청난 효과를 낸 겁니다. 이걸 카카오 톡보드라고 하는데 이 광고 매출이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19년 2분기부터 이 사업을 시작했는데 일평균 매출액이 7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됐어요. 하지만 이번 19년에 일평균 매출액이 거의 더블로 증가하면서 굉장히 매출 성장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19년 5월부터 광고주 300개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톡보드가 19년 10월부터 오픈 베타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신규 광고주를 3,000개 넘게 확보를 했고 19년 12월 일간 매출액, 물론 이때가 광고 매출액이 가장 성수기일 때예요. 이때 무려 1매출액이 5억 원을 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카카오가 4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2020년에 수만 개의 광고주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10만 개의 광고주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톡보드의 매출액 증가 덕분에 영업이익이 껑충 뛰게 됩니다. 그리고 신사업 역시 작년 대비해서 손실액을 크게 줄이면서 이 영업이익 개선, 다음과 카카오가 합병하고 난 이후 최대 영업이익을 기록하는 데 일조하게 됩니다. 이렇게 카카오의 톡보드가 영업이익 개선에 큰 도움을 주는 이유는 있겠죠. 이미 카카오라는 플랫폼을 깔아놨죠. 이미 카카오라는 플랫폼이 거의 전 국민이 사용하는 플랫폼인데 여기다가 이제 단순히 광고 하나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제 플랫폼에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광고비를 크게 집행할 필요도 없죠. 이미 전 국민이 사용하는 어플이다 보니까 마케팅비를 사용할 것도 없이 그냥 광고주를 모아서 여기다가 배너 하나 달아주면 이제 그냥 나는 원가 없이, 사실상 거의 원가가 들지 않겠죠. 그냥 광고주들한테 주세요 탁 넣으면 기존에 있는 인력들을 이용해서 이 광고 하나만 넣으면 이 매출액이 곧 영업이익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폭발적인 영업이익을 거둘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부분 전체가 이제 영업이익으로 꽂히는 구조이다 보니까. 그리고 카카오 모빌리티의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비록 지금 카카오가 뭐 타다 이런 논란 때문에 뭐 카풀이나 이런 거를 중단시키긴 했지만 그래도 기존에 있던 뭐 카카오 파킹이나 카카오 택시 이런 걸 이용해서 모빌리티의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 역시 거래액이 지속 증가되면서 19년 12월에는 월간으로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과거에 이 두 카카오와 다음이 합병을 하면서 영업이익이 오히려 줄어들고 제대로 된 영업이익을 거두지 못했는데 드디어 이 카카오라는 플랫폼이 제대로 된 역할을 발휘하기 시작한 겁니다. 기존의 카카오 플랫폼에 그리고 신사업 카카오 모빌리티와 페이의 성장으로 이제 이러한 기대감이 들어가면서 주가가 올랐고, 그리고 내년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구체적으로 보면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톡보드 부분 매출액이 4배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포털비즈는 역시 그냥 뭐 0%나 아니 혹은 또 마이너스 성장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신사업 역시 본격적으로 카카오 모빌리티와 카카오페이가 매출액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톡보드 매출이 작년 대비해서 올해 거의 1,800억 늘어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영업이익 역시 2,300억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 톡보드 매출액 증가만큼 영업이익 역시 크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톡보드 매출액이 1,800억 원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은 원가가 거의 들지 않죠. 그래서 이 부분 매출액이 그대로 영업이익으로 꽂히고, 그리고 신사업 부분의 turnaround, 그리고 다른 부분들의 증가에 따라서 또 영업이익이 증가할 수 있는 부분 500억까지 합치면서 작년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2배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ER가 올해 기준으로 70, 또 영업이익이 거의 44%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PER가 38이죠. 굉장히 높은 수준이긴 하지만 이러한 높은 수준의 PER를 정당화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카카오라는 강력한 플랫폼을 가진 덕택이죠. 이제 카카오를 이용해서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톡보드를 시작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비즈니스를 넣어서 진짜 카카오톡의 힘을 보여주기 시작했고, 그리고 카카오 모빌리티가 미래 우버와 리프트, 그랩처럼 우리나라에서 미래의 우버나 리프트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핀테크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가 turnaround를 시작하면서 이 네 가지가 합치다 보니까 지금 PER이 굉장히 높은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정당화시키고 그리고 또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러한 기대감을 계속해서 시장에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의 적은 바로 네이버죠. 네이버가 지금 시총이 31조고 카카오가 16조예요. 이제 영업이익으로 따지게 되면 내년에 카카오가 6천억 수준의 영업이익을 벌게 되면 네이버가 작년에 7천억 수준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 거의 다 따라왔죠. 네이버는 사실 작년에 뭐 비용이 많이 들어서 영업이익이 줄어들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카카오가 본격적으로 돈을 벌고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더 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카카오가 그래도 네이버와 시총의 간격을 좀 좁힐 수 있지 않을까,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앞으로 카카오가 또 어떤 식으로 돈을 벌고 진짜 이 톡보드 사업이 잘 되고 그리고 이 신사업들이 잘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